무서워하는 것 같은데?
아우.
빨리 줘야지, 또 줘야지.
아이고, 잘 먹네. 주가?
간다.
혈액순환, 혈액순환 손 빼야죠. <laughs>
무서워하는 것 같은데?
산이!
야, 무서워하는 거 아니야? 너 방금 되게 화난, 화난 얼굴이었는데?
지금도 좀 뭔가.
왜 이렇게 좋아하냐? 왜 이렇게 신났어?
또 잠, 근데 잠 못 자. 아이, 기분 좋아. 놀고 있었어, 계속? 응? 기분 좋아요? 잘 잤어? 더 자지 왜 일어났어? 기분이 좋아요? 자고 일어나서 놀고 있었어. 아이고, 이뻐라. <laughs> 어이구, 이뻐라. 울지도 않고, 그지? 울지도 않고. 그치? 이러면서 울지도 않고 있었어, 그치? <laughs> 아. 산이!
자, 오늘은 규현이가 영양이
산이야! 아, 이거 먹었지? 엄마가. 뭐 먹었어, 엄마가? 아, 떡!
형이 형이 알아서 맛있는 거 해주셔요.
먹고 싶어?
규현이 떡볶이 좋아하거든요.
우리 육 일부터 밥 먹자? 알겠지? 지금 먹고 싶어?
조금
음, 암냠냠냠.
는요.
냠냠 이렇게.
제 첫.
브로콜리도 먹을 거고? 진짜로? 알았어. 음. 백칠십 일도 좀 빨리 먹는 거야. 좀만 기다려. 아이고, 입 찢어져. 산이, 침이 막 줄줄. 아이고, 아이고, 침이 줄줄.
하트 동생 이뻐해 주세요. 어, 진짜 이게 먹고 싶어. 어. 며칠 남았지? 출발! 괌으로 갑시다, 괌!
그만할라 했는데 카메라를 왜 들고 오는 거지?
어, 몇 번 갔다고? 비행기 두 번, 한 번.
우와! 우와!
산이!
우와!
우와, 여긴 어디? 아, 그 비행기 아니야.
우와! 우와! 비행기 출.
그치? 가까이. 하트 안녕. 가만히 있어. 너 손 그렇게 하면. 옳지. 무서워? 산이? 화났어? 못 일어나, 혼자. 혼자 못, 야! 깡패야? 누구랑 싸웠어? 누구랑 싸웠어? 산이, 누구랑 싸웠냐고? 이거 누구 그랬어? 응? 누구랑 싸웠어? 이렇게 해달라고요? 잡아. 양차 양차. 뚜두뚜두. 뻥! 뚜두뚜두. <laughs> 뭐해? 뭐해, 짱구? 짱구 뭐해? <laughs> 산이가 찍을 거야? 엄마 찍어줄 거야?
다 가지려고 그래 이제. 이제 다 가져가려고 그래. 응? 옷 입자. 옷 갖고 올게. 오야야야야. 꺼내봐. 하나 꺼내주세요. 그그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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끼꾸. 반했어? 얼굴에? 반했구만. 반하셨구만. 응? 반하셨구만요? 줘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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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야지. 음. 아야, 아야. 어머, 어머, 아야, 아, 살려줘. 아파, 손톱. 봐봐. 아니.
안 봐.
이게 뭐야? 별로 안 먹고 싶은가 본데.
신기하네.
이거 줘? 이거? 주세요.
이게 어렵더라. 미는 게.
한이 배고파? 아야야. 왜 숨이 차? 노래 눌러봐. 눌러봐. 엄마 뭐해? 엄마 빨래 개지? 아이쁘네. 잘 있네. 그치? 노래 좀 틀어줘. 아이고. 응? 맛있어? 응? 하트가 쏙 박혔네. 어, 이유식, 아, 쌀.
응, 흘렀다.
냠냠. 아유, 눈 빨개져가지고 먹네. <laughs>
너가 먹여봐.
아. <laughs> 어, 이거 왜 이렇게 느슨해?
흐른다, 흐른다. 에헤. 에휴, 들어갔다.
뚝배기를 했는데 그래? 하나 더.
좋대 좋대. 음.
맛없어서 우는 게 아니고 안 줘서 우는.
이게 무슨 맛이지?
하늘 봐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
이거 갑자기 좋아졌다. 이거 좋다. 빨리 줘, 빨리 줘야지. 또 줘야지. 어이구, 어이구 맛있다. 이게 무슨 맛이야? 단 거 같으면서도 달지가 않네. 야야야, <laughs> 야, 손 나.
치박이야, 치박이.
짜잔.
아, 옳지. 오, 제대로 먹네.
어이구, 우와, 잘한다. 어?
아,
아유, 아유, 코를 뭐 만드니?
아, 아, 벌려야지. 아, <laughs>
<laughs> 에이, 에이,
아이. 옳지.
잘하네.
응, 처음이니까 좀만 먹고 우유 먹어.
오, 잘 먹었다 지금. 잘 먹었다.
아, 음, 아. 쭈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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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꾸. 아. 옳지. 팔아 달아. 그러려면 다리를 이렇게 갔다가 배로 밀어. 배로 밀어. 다리를 이렇게 하고 밀어. <laughs> 이사 갈 거니까 괜찮아요. 쪽파. 이거는 아, 누가 한 입씩 다 먹었어. <laughs> 안녕할 거예요? 쌀, 쌀. 쌀이에요. 아, 아. 아이? 아, 벌려야지, 크게. 아, 맛있다. 아, 잘 먹네. 또. 아. 아이고, 잘 먹네. 또. 아. 옳지.
집중! 엄마한테 집중해야지. 여기 밥 먹는데 집중해야지. 아? 아치 잘하네. 잘 거야, 놀 거야? 응? 한 가지만 해요. 응? 옳지, 울어.